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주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푸시존에 왔습니다. 음, 푸시존에 오늘은 풍선 터뜨리기를 하러 왔습니다. 풍선을 다섯 개 이상 터뜨리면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태훈이 형이랑 같이 왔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그럼 지금 한번 출발! 자, 여러분 오늘 제가 풍선 다트를 했는데 풍선 근데 다섯 개를 터뜨려야 선물을 받을 줄 알, 알았는데 한 개만 터뜨려도 선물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풍선 다트에서 받은 선물은 이렇게 받았습니다. 자, 태훈 형은 풍선 다트에서 받은 선물은
이거 받았습니다. 그리고 인형을 인형을 받았습니다.
네, 오, 축하해요. 자, 그러면은 자, 구독, 좋아요 버튼을 꾹꾹 눌러주시고, 자, 이제 이, 자, 자, 이제 아, 그 전에 풍선 다트 여기라는 푸시존을 한 번 더 와보고 싶습니다. 태훈이 형은요?
좋아, 너무 좋았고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네, 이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